왜? 연탄? 살짝 쌀쌀해지긴 하네. 안 되니까. 왜? 뭐 해야 돼?
아니.
물을 안 뿌리고 우리는 당연히.
아니, 일단 저기 물 갖다 놓으면 안 날아갈 것 같아. 귀찮아서. 뭐 한 개, 두 개, 뭐 세 개, 뭐 이렇게 해서 계속 나가고 막.
이거 머리야?
머리 볶다.
아, 여기 이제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인 것 같아. 그냥 완샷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내가 까서 부어주려고 그랬는데 못 돌리겠어. 힘이 없네. 안 되겠다. 이거 좀 뺄까? 이거 너무 답답해. 빼줘. 내 시야를 가리는 느낌이야, 얘가. 감사합니다. 이제 밭일하는 시기가 돌아왔어.
와, 이거 오늘 맛있네. 10병도 마셔야 되겠네, 이거. 안주가 너무 또 많아졌어. 배부른 안주가 돼버렸어. 내 기준에서는 치킨에 딱 요거 정도가 살짝.
아니, 냉면 내면 먹지 마, 그럼 먹지 마.
웬만한 와인보다 이게 맛있는 것 같아. 이건 손님 있을 때도 한 2인분씩 사와도 될 것 같아. 또 바베큐로 먹을 때는 장작 쌓아서 숯 한번 만들어서 그거 싹 쓰면 돼. 일단 이거 잘못하면 넘어질 수 있으니까 뭐 내가 넣긴 하겠지만 뭐 맛있어. 안 찍어 먹어도 롯데리아 맛이 나.
맛있어. 맛있어. 어. 그니까 샐러드 가게에서 이거 쓰잖아.
그때 그게 아직 남은 거야?
어.
근데도 아삭하네?
어, 통에 넣었는데 이래. 괜찮다.
어우, 기름 조심해야겠다. 아, 뜨거워. 손이 뜨거워지기 시작했어. 삼겹살 먼저 잘라야 되잖아.
응. 쌈장 같은 거 있어야 되나?
응?
쌈장 같은 거?
아니, 지금 바베큐를 먹는데 쌈장이
아, 응.
좀 두껍게 자를게 그냥.
한번 먹어봐도 됩니까? 안 돼? 그럼 기다릴게, 알았어.
불편하네 진짜. 어?
나 기다릴게.
이거 뭐 육즙 이런 거 해야 되나 이렇게?
아니, 육즙은 당연히 이런 거에서 육즙 있지 않아? 왜 이렇게 육즙 타령하는 거야?
나도 뭐 고기 육즙을 뭐 그렇게.
아, 왜 이렇게 육즙 타령하는 거야?
아, 진짜 바베큐 기계 저 괜히 샀나? 그냥 오븐에다 굽는 게.
저거.
고기 냄새를 귀신같이 아는 것 같아. 예, 이거 갈릭 소스 아니야?
아니야, 그건 치킨 소스.
마늘 아니야, 마늘?
맞아.
그럼 마늘은 갈릭이잖아, 마늘 소스는.
그런 소스 아니야.
응?
크크크 소스야.
아, 이게 간 안 해도 되네.
맛있네.
아니, 뭐 안 찍어도.
이걸 이렇게 먹을까?
항아리 뭐 이런 거 필요 없어.
5분이야, 무조건 5분이네. 이게 치킨 소스야?
치킨 소스.
다리가 다 벌어졌어.
얘 빼고. 아직 멀었어, 이 새끼야. 이쪽.
이 안에는 바삭하지 않고 거의 이렇게, 아니 원래 다 그러지 뭐.
촉촉한. 자기 겉바속촉, 촉촉한.
이거
어씨, 거기에는 닭 2마리하고 이거 2마리 올라가겠어. 비주얼이 좋아 보여. 그지 않아? 샐러드도 뭐 소스 뿌렸어.
삼겹 두 덩어리 소세지 하면은 한 4명 정도 먹겠네.
4명 먹지. 얘 2개, 삼겹 2개, 소세지 한 4개, 1인이 1개씩. 양배추. 그 다음에 양상추 같은 샐러드 하나.